<laughs> 아, 방송, 예, 정확하게 이제 그때 금요일 저녁이었죠. 금요일 저녁에 방송이 나가고 방송에 촬영, 촬영하게 된 계기는 뭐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은데, 이 년 전에 이제 생방송 아침이 좋다 방송 출연하면서, 예, 작가님이 그걸 보고 연락을 주셨더라고요. 이제 뭐 아직도 과일 장사 하시는지, 요즘 근황 어떠신지, 뭐 하고 계신지 이렇게 물어보셔서 어, 제가 하고 과일 장사를 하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니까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 처음엔 이렇게 연락이 왔을 때 어, 웬 방송 촬영, 아 이제 방송 나올 때는 이제 지난 것 같은데 생각했는데, 처음에 저는 생생방송이라고 생각 안 했는데 그냥 이렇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, 이제 뭐 청춘에 대한 이야기를 청년들에게 좀 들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제가, 제가 또 청년들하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또 나가게 됐죠. 어, 방송 진행된 게 이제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이제 하루 종일 이제 피디님이 저랑 같이 다니시면서 일거수일투족을 다 촬영하셨는데, 아, 이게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냥 피디님 하는 말씀으로는 그냥 자연스럽게 호석씨 하시는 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아니, 실제로 진행해 보니까 손님이 계실 때도 찍고 계시고, 뭐 집에 밥 먹으러 갈 때도 찍고 계시고, 운전할 때도 찍고 계시고, 아, 뭐 화장실 갈 때도 막 일거수일투족이 다 이제 촬영이 진행되니까 아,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날 또 일요일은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 월요일은 비가 오면서, 와, 비 오는 날 배달도 안 되고 과일 준비도 힘든데 어떡하지 이렇게 했는데, 근데 월요일 날 과일 준비도 잘 됐고 이제 배달하는 모습 그리고 손님들까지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아, 그때 촬영이 잘 됐죠. 좀 위기였지만 힘들었지만 정말 뿌듯하게 잘 찍었습니다. 확실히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이제 진지한 과일에 대한 얘기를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는데, 어, 뭔가 제가 거기서 이제 뭐 평가받는 느낌? 어, 제가 이제 과일 가게를 한 이제 노점에서 트럭으로 점포에서 이제 삼, 삼 년에서 총 오 년, 오 년차 해오면서 이제 손님들이 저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시각을 이제 정확하게 알게, 알게 됐죠. 일단 첫 번째로 친절하고, 두 번째로 과일이 맛있고, 세 번째로 이제 서비스가 좋고, 이 세 가지 꼭지로 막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기분이 좋은데, 아, 한편으로는 이런 걸 또 초심 잃지 않고 잘 해야 되겠다. 항상 단골분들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죠. 어, 처음에 과일 장사를 할 때는 뭐 생생정보에도 나왔다시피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과일을 떼다가 그냥 팔고 했을 때는 퀄리티도 낮고 그러니까 맛도 떨어지고 뭐 신선도도 떨어지는 것들도 있었는데, 점점 이제 고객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이제 품질을 높이고 맛도 높이고 가격대도 어느 정도 이제 맞출 수 있는 선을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달라졌다. 그리고 이제 장사를 해오면서 이제 저만의 원칙, 철학 이런 게 딱 갖춰지니까 손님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진지한 과일만의 철학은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신선하고 맛있고 저렴한 어, 세 가지 꼭지에 맞춰서 딱 맞춰드리겠다는 원칙은 있고, 뭔가 소비자분들이 과일을 구매했을 때 문제가 발생했을 때 뭐 다 대처해드리고 그런 서비스들, 그 원칙은 제가 나중에 적어놓은 게 있는데 <laughs> 그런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아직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항상 어떻게든 진지한과일이 추구하는 거는 어떻게 지역 서비스로 할 때는 배달이 잘 되고 안전하게 맛있게 그 제가 사진에 이제 업로드하는 과일처럼 똑같이 도착할 수 있게끔 맞춰드리려고 딱 노력하죠. <laughs> 아, 방송, 정확하게 이제 그때 금요일 저녁이었죠. 금요일 저녁에 방송이 나가고부터 방송이 나가는 시간부터 전화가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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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더라고요. 아니, 그날 또 배달 주문도 받아서 배달이 이제 한 서른네 개인가 사십 개 정도 되는데 배달을 나가야 되는데 이 내비게이션을 켤 수 없을 정도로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. 전화가 오셔서 받지도 못하는 상황이 이게 뭐 이게 주문인지 응원 전화인지 이게 모를 정도로 계속 전화가 오셔가지고 그날 하루는 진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었고, 그 다음날 토요일날 토요일날 진짜 하, 매장에 정말 많은 손님들이 왔다 가셨어요. 경남, 창원, 통영, 거제 멀리 멀리서 호석씨 진과장 보고 싶어서 왔다고 하시는데 이게 너무 한편으로는 또 좋았다가 한편으로는 너무 또 부끄러운 거예요. 아니 그냥 어떻게 보면 동네에 조그마한 과일 가게인데 이까지 찾아오셔가지고 또 과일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아서 사러 왔다 딱 이렇게 말씀하셔서 너무 감사했죠. 아, 그게 진짜 이 티비의 효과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년 전에 방송에 나왔을 때는 뭐 그냥 뭐 그냥 연락 많이 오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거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, 아, 이번에는 확실히 파급력이 달랐습니다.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많은 칭찬과 어, 너무 많은 격려를 받아서 아, 잘했구나 <laughs> 라는 식으로 생각했었죠. 뭐 방송, 방송에서는 뭐 약간의 조그만 연출도 있었 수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어, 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죠. 아쉬움이 남았다 하는 부분은 뭐 이제 촬영하면서 조금씩 이제 많은 분량을 촬영했었는데 조금씩 이제 커트가 돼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고, 그래도 뭐 저의 하루를 쭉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전체적으로 안 담겨서 좀 아쉬운 부분 그게 좀 있었죠. 예. 향후에 진지한과일은 예, 진주에서 좀 뭔가 이제 이번에 방송을 나오게 되면서 진주를 알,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정말 좋고, 앞으로도 이제 제가 진행하는 서비스라든지 어 이제 대외적으로 이제 저기 만드는 장비 장비도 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제대로 된 제품 만들어서 좀 세계를 수출할 수 있게끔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.